저는 당연히 우리 산하찡.
네. 야.
아, 또, 아, 빈이 형. 일단 운동을 잘하기 때문에 네.
네.
웬만한 팔굽혀펴기나 뭐 윗몸 일으키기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, 횟수로.
횟수로.
아, 근데 힘들지? 힘들지. 아, 그러면
여기 아육대인가요?
자, 근데 뭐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? 자, 세 분, 자, 팔굽혀펴기 준비해 주세요.
아, 저도요?
와, 잘 나왔다.
자, 세 분이서 갑니다. 자.
지금 약간 여기 중량으로 지금.
생수 디테일 어떻게?
중량,
저 중량이거든요. 중량 팔굽혀펴기예요, 지금.
어, 중량 찾네. 자, 여기서 열 개 갑니다. 열 개. 자, 시작. 하나, 둘, 셋, 자, 시작.
넷.
하나, 둘, 셋,
넷.
야, 잘한, 어, 터미네이터 같아.
오.
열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어.
한 팔, 한 팔 갑니다. 한 팔. 시작. 하나, 오, 하나, 오, 둘, 요한 포기.
요한이 귀엽게 포기.
셋, 셋.
주찬 주찬 탈락.
넷, 넷, 넷.
주찬 탈락.
넷, 넷, 넷.
주찬 탈락.
와! 인정.
야, 인정이다. 아.
근데 혹시 팔굽혀펴기 하는데 다리에 쥐나는 건 정상이에요?
어, 중량을 찾기 때문에.
아니, 문빈이가 잘했던 거예요. 딴 친구 못한 게 아니라.
잘하시네요.
잘했어, 잘했어. 아.